우리 어디 가는 거예요?
우리요? 어, 몰라요.
우리 강화도 마니산 가요.
이제 쟤 조종하고 있어. 빵빠리다! 예! 어, 머리가 왜 저래? 머리가 이상해.
어디 왔나요?
몰라요. 모르겠어요.
고인돌 보러 왔잖아요.
아버지.
고인돌이 뭐 하는 건지 알아요?
몰라요.
옛날, 옛날 사람의 무덤이에요, 무덤.
저요? 묻어보면 어 거기 안에 사람 시체 있어요? 깜짝이야. 놀랐잖아. 아이고 또 치워.
어, 되게 심한 말 할 수 있겠어요?
<laughs>
어쩜 그렇게 심한 말 할 수 있어요?
예.
스톤헨지래, 이게 스톤헨지.
이거 영국에 있는 스톤헨지를 따라서 만들었나봐.
이건 못 봤네.
아, 나 옛날에 요. 깔끔하게 한번.
진짜 확 없어졌다.
아, 올릴 거 아니야. 아, 하지 마, 이거.
어, 얘들아, 기린 있다!
이거 사진 되게 예쁘게 나온다.
아, 그래도 원치 않아.
되게 표정, 그 피부 환하게 나와.
피부 하나가 안 좋, 안 좋아해.
뽀얗게. 완전 연예인처럼 나와요.
그래도 연예인이 나발이고 다 싫어.
근데 말 이쁘게 해야지. 이게 다 남을 건데, 우리 영상에.
아빠, 나 완전 똑같아. 쟤랑 해볼게.
우리가 롯데월드 연간 회원권을 끊어가지고 실컷 가게 됐어요. 일 년 동안. 일 년 갔다 오면은 이제 다시는 롯데월드 안 가고 싶을 수도 있어요.
아니에요.
그래서 가고 싶어요?
네. 두 개 생기는 마술이야, 돈이.
음.
알겠다. 짠!
우와!
<laughs>
우와, 돈이 두 개 생겼어! 짜잔! 여기 컵이 있는 거 보이죠? 짠짠짠짠짠! 컵이 보이십니까?
네, 보이세요.
짠! 컵이 없어졌습니다!
<laughs>
쫙 펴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걸 이렇게 요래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.
이거 해볼까?
무릎 앞에 있는 T자형 램파 내려주시면 가운데 연결시켜주는 보조벨트 나타나요. 보조벨트까지 채워주세요. 네, 남은 시간도 모험가 신비의 나라 롯데월드 어드벤처에서 즐거운 시간 보내나가시기 바랍니다.
롯데월드에서
그거 한 바퀴 뿅 도는 거 탔죠?
아니 이렇게 됐을 때 우리가 이렇게 보이거든요? 밑에 이렇게 있어 이러고 있어. 그러면 그때 진짜 힘 안 주면은 진짜 떨어질 것 같아요. 어 진짜예요.
떨어질 것 같았어요?
네, 머리가 발로 힘을 꽉 주고 꽉 잡고 탔어요.
<laughs>
그리고 머리에서 머리가 빡 머리가 내가 빡 깨질 것 같았어요.
어제 갑자기 또 왜 갔냐면은 우리 집에 물이 안 나온다고 방송이 나가지고 우리는 홈스쿨 하니까 집에 계속 있잖아요. 근데 집에 물이 안 나오면은 되게 불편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야 우리 가자! 그래가지고 아침에 일찍 짐 싸들고 롯데월드를 갔죠.
당신이 그림자. 그러다 핸드폰 떨어진다.
와!
저 위로 올라가 보자.
저거 들래요. 제리씨, 어우, 귀엽지 않아요?
어? 어, 땅 보러 올 때 아파트 부동산 아저씨들 이거.
어, 귀여워. 한 카메라로는 되게 하얗게 보이는데 완전 갈색이에요. 검은색.
두 손으로 줄 잡고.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! 우와!
우리 되게 오랜만에 지금 하고 있는 거 알아요?
네.
고모집으로 대전으로 여행을 떠났어요.
아니,
재밌게 또 놀고 막 이것저것 막 하고 갔다 왔어요.
놀기도 하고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
엄마 아빠를 떠나서 있는 게 쉽지는 않죠.
그런데 가자마자
도전 성공! 잘했어요.
<laughs>
<laughs> 호미 맛이 어때요?
그리고 감마.
무슨 맛이야? 호미는 맛이 어때요?
난 달고나 맛.
띵동도 한 개 먹고 난 다음에는 또 먹고 싶지가 않네요.
계속 먹고 싶.
호미가 먹고 있는 이걸 봉지에 담아서 다시 싸서 우리 영상을 보고 싫어요를 누르신 분 한 분에게 보내드리겠습니다. 알겠습니까? 요겁니다. 이거 할 수 있어요? 이거 이거?
아이고 못생겼어라.
그럼 이건 알아요? 이거 이거? 줘보세요. 그럼 이건 알아요? 피디 부는 거? 이건 절대 입에서 소리나는 것이 아니에요.
이것은 입에서 나는 소리가 아니요. 입은 가만히 있잖요.
점 중에 몇 점? 삼 점.
지금 게임하고 있어. 하민이 저걸로 이렇게 해서 앞으로 가고 난 이걸로 해서 앞으로 가고. 아, 너무 힘들어. 움직여, 움직여, 다리 움직여. 다리를 저거 잡고 다리를 위로 했다가 움직였다가 그래가지고 꼬부리를 통과하는 거야. 해봐. 네 이거 하면은 진짜 천재가 될 수 있어. 네 천재가 되고 싶잖아. 발이 내려가고 있어.
이제 일본 갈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.
대박!
월요일날 떠나요. 네 번 남았네요. 사 일 동안 잘 집을 정했어요. 빌라 같은 그런 집이거든요. 거기에 열쇠도 다 열어놨대요. 그래서 우리가 가면은 문이 열려 있을 거예요. 근데 좋은 게 그 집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어요.
예!
예.
맛있는 거 진짜 많이 먹어야 돼.
아침, 점심, 뭐 점심은 나가서 먹겠지만 저녁 뭐 이렇게 사 먹기가 좋겠죠. 보통 이런 집을 빌리는 게 좀 비싸거든요. 근데 여긴 되게 싸요.
얼마예요?
하루에 사만 원. 침대 두 개 있는데 이거 딱 붙여서 세 명이서 잘 수가 있고 화장실 있고 우리만 써요.
우리만 왜요?
근데 사만 원이에요. 싸죠? 하루 종일 버스를 무제한으로 계속 탈 수 있는 거를 티켓을 샀어요. 한 개에 팔천 원 정도밖에 안 해요, 하루에. 더하기 아이 두 명까지는 공짜예요. 우리가 아이 두 명이잖아요. 그래서 싸게 잘 갔다 올 수 있는 거죠.